호적?
호구?
호적. 지금, 지금 욕하시는 거예요? 예. 예. 아, 호적이라고 해서
빨간색?
호적에서 그 가, 가족들이 누구누구 있다라고 적어놓는 그 명부가 있어요.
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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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예, 예, 예. 아, 예, 예, 예.
호적이라고 하죠. 하지만 뭐 내 가족은 아니지만 가족처럼 생각하는 아들로 여기고 있다.
아, 호절. 아,
이런 의미였죠. 예.
제가 그럼 양아들 되나요, 그럼?
네. 어, 그렇죠.
바울이처럼?
<laughs> 그렇군요.
아, 우리 바울이.
그렇습니다. 예, 이렇게 두 번째 애장품까지 여러분들께 전해드렸고요. 자, 세 번째 애장품은요, 조금 특별합니다. 저희가요, 어, 오늘 오신 그 사백여 명의 우리 팬들분 중에서 성함을 저희가 일일이 조사를 했어요. 근데 성함에 어, 희자로 끝나는 분이 무려 서른두 명이 와 계셨습니다. 손 한번 들어보시겠어요? 뭐 그냥 막 들지 마시고요. 예. 서른두 분의 희자 돌린 분이 계십니다. 예. 그분들께 모두 드릴 수 있는 선물이에요. 세 번째 애장품은 뭐죠?
세 번째 작품은 희야.
네.
무반주로 그냥, 예,
그렇습니다. 아주 의미가 깊은 곡이죠. 애장곡입니다. 그거를 여러분께 전해드릴게요. 지금 무반주로 희야를 여러분께 했습니다.
예.
예. 박수 부탁드릴게요.
어.